호텔에서 문제없이 아무 문제 없이 예배 드릴 때는 오전 예배를 드리고 점심 식사를 하고 교제하는 것으로 끝냈는데, 중국인들이 핍박하는 것을 시작으로 예배의 장소가 한 번 폐쇄되고 두 번 폐쇄되고 이렇게 호텔에서 아파트로 또 상가로 이렇게 막 옮겨다니면서 예배하니까 저도 모르게 저희 교회가 오후 예배를 하고 있더라고요. 저녁 예배를 드리고 있더라고요. 본능처럼 핍박이 시작되니까 예배하는 거예요. 그전에는 할 일도 많았습니다. 오후 예배가 끝나면 저도 중국인 교회도 가서 설교할 때도 있었고 제 사역지를 또 쫓아서 갈 때도 있었고 선교사님들이 방문하면 그 저녁 시간을 교제하고 또 이럴 시간도 많이 있었습니다. 또 상해가 가까웠기 때문에 오후 예배가 끝나면 한 2시쯤 기차를 타고 상해로 넘어가서 상해에서 저녁 예배를 드리는 교회들을 돌아다니면서 설교하기도 했습니다. 또 목사님들 모임에 참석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핍박이 시작되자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체적으로 제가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오전 예배, 식사하고 오후 예배. 그때 알았습니다. 아, 예배라는 것이 주일에 아침으로 또 저녁으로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고 또 저에게, 믿는 자에게 얼마나 큰 힘과 위로가 되는지 그때 제가 느꼈죠. 그래서 그 뒤로는 중국에서도 또 한국은 당연하지만 이렇게 오전 오후 예배를 드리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 시인이 노래하죠. 우리가 다 아는 말씀인데요. 아침과 저녁으로 주님의 인자하심과 주님의 신실하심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의 삶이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노래하는 것이 시편 92편입니다. 이 노래는 성전에 올라가며 부르던 노래입니다. 즉 예배 때 불렀던 노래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마음을 한데 모아서 신앙 고백처럼 불렀던 찬송이 시편 92편입니다. 1절에서 3절까지는 여호와를 노래하라 라고 선언하고 4절에서 11절까지는 왜 여호와를 노래해야 하는가에 대한 이유에 대해서 밝히고 있습니다. 또 12절부터 15절까지는 하나님의 정직하심으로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하나님이 받으신다라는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큰 소리로 예배의 시작을 알립니다. 지존자여 라고 부르면서 하나님께 큰 소리로 하나님을 부르고 또 함께한 이들에게 시편궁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니이다 라고 큰 소리로 이 예배의 시작을 외치고 있고 주변에 함께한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모든 악기들을 동원하라. 그리하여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라. 아침과 저녁으로 그분을 노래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그의 삶이 기뻐서 즐거워서 행복해서가 아닙니다. 4절과 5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나이다. 이 믿음의 사람이 92편에서 여호와를 그렇게 큰 소리로 예배에 들어가면서 찬송하고 노래하자, 아침과 저녁으로 신실하심과 인자하심을 우리가 감사하자라고 말하는 건 지금의 상황이 아니라 여호와의 행하신 일 때문입니다. 세 번이나 반복하고 있죠. 여호와가 행하신 일, 여호와의 손이 행하신 일, 여호와가 행하신 일, 이것이 너무 크다. 즉 하나님이 무엇을 행하셨는가를 기억하고 있는 겁니다. 내 삶이 지금 편안하고 문제 없어서 항상 기쁘고 감사해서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큰 일, 하나님의 행하심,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움직이심이 너무 크기 때문에 내가 그 일로 나와 상관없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쁨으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은 이제 돌아가셨지만 필립 얀시라고 하는 성공회 신부님이셨다가 나중에는 이제 개신교 목회자라고 했던 영성학자라고 부를 수 있는 몇 안 되는 굉장히 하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나아갔던 이 필립 얀시의 책에 뜻밖의 장소에서 만난 하나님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필립 얀시는 하버드 대학을 나왔습니다.
미국에서 최고의 학부라는 하버드를 나왔고 그곳에서도 철학을 전공했습니다. 그리고 그 하버드에서 학생들을 가르쳤던 굉장히 유명했던 교수입니다. 원래 이 사람은 신학자가 아니었어요. <clears throat> 그런데 그때 어려서부터 가지고 있던 믿음으로 마약 중독자들이 수용되어 있는 마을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마을에 마약 중독에 빠져서 막 이렇게 하는 것을 모아놓은 그 마을에 들어가서 그 마을의 대표, 그들을 돌보고 있던 사람이 필립 얀시에게 연락해서 당신이 우리 마을에 와서 좀 당신이 가지고 있는 신앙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말씀을 좀 전해주면 어떻겠습니까? 라고 했어요. 필립 얀시가 의기양양하게 그 마을에 들어갔습니다. 사람들이 모아져 있었고 강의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소개를 해야 되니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필립 얀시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필립 하면서 막 박수를 치는 거예요. 기분이 매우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설명했습니다. 저는 하버드를 나왔습니다. 근데 아래서 묻는 거예요. 하버드가 뭐예요? 하버드는 미국에서 제일 좋은 대학입니다. 미국에서 제일 좋은 대학이 뭐예요? 한 번도 그런 설명을 해본 적이 없었죠. 자기는 어디 가서 안녕하십니까, 필립 얀시입니다. 저는 하버드를 나왔고 하버드에서 교수를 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면 사람들은 그를 존경하고 우러러봤습니다. 하버드가 뭔지 무엇인지 설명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항상 어디를 가든지 자기가 하버드를 나왔고 하버드에서 교수한다는 것을 제일 먼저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 자기가 하는 얘기를 사람들이 잘 받아들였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갔더니 안녕하십니까, 필립 얀시입니다. 저는 하버드를 나왔고 하버드에서 교수를 하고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 하버드가 뭐예요? 라고 묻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설명하려고 아무리 해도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하버드가 뭐예요? 라고 물었던 그분들 중 한 사람이 자기가 먹던 바나나를 들고 와서 필립! 말하는데 힘들지? 먹어봐! 라고 주는 거예요. 덜덜덜덜 떨리는 손으로. 그런데 이 필립 얀시가요, 그때 큰 깨달음을 얻습니다. 이 사람은 나를 필립으로 보는구나. 하버드 졸업한 거 상관없고 어디에서 교수하는 거 상관없고 그냥 나 필립, 자기하고 나이가 비슷한 그냥 필립, 혼자서 저렇게 말하는데 얼마나 힘들까? 필립, 너랑 나랑 나이도 비슷한 것 같은데 내가 먹던 바나나지만 하나 남았으니 내가 너를 줄게. 그래서 나와서 그냥 주는 겁니다. 필립, 말하는데 힘든데 이거 먹어.
이 필립이 그걸 받으면서 이게 하나님의 나라 아닐까라고 생각했답니다. 하버드가 소용없는 것, 설명할 필요가 없는 것, 그걸로 날 봐주는 게 아니라 필립이라는 자기 자신 그냥 있는 그대로 바라봐주는 이곳, 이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닐까. 그래서 하버드를 때려치고 그 공동체를 섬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필립의 이 소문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또 주정부에서도 이 필립의 도움을 주어서 나중에는 장애인들, 중증 장애인들을 섬기는 공동체를 이끌게 됩니다. 이것이 필립 얀시예요. 그러면서 그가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깊이 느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만지심이죠. 그런 그의 소문이 아프리카에까지 전해졌습니다. 그가 책을 썼습니다. 뜻밖의 장소에서 만난 하나님. 어느 날 편지를 받게 되고 그 편지에는 아프리카에 있는 한 교도소에서 이 필립을 초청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다라는 얘기였어요. 필립은 고민했습니다. 내가 지금 이 섬기는 이 중증 장애인들의 이 공동체를 비우고 약 2달에서 3달 정도 아프리카를 갔다 올 수 있을까? 이 공동체가 어떻게 될까라는 것이 첫 번째 고민이었고, 내가 과연 그 죄수들에게 가서 어떻게 하나님의 얘기를 전할 수 있을까라는 것이 두 번째 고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편지를 받고 필립은 결단했고 아프리카로 떠났습니다. 갔더니 필립이 쳐다봤던 그 감옥은 너무나 열약하여서 변기조차 없어서 자신의 식기에다가 대소변을 싸고 그것을 받아내어 씻어 그 자리에 밥을 얻어 먹는 곳이었습니다. 어깨를 펴고 바로 눕지 못해 옆으로 자야 하는 좁은 감방이었습니다. 그것도 아프리카의 태양빛 아래 뜨겁게 달구어진 철로 된 좁은 공간에서 역겹고 질식할 것만 같은 곳이었습니다. 그곳에 수감하는 수감자 중 120명 중 80명이 일어나 예배가 시작되자 그 수감자들 총 120명 중 80명이 일어나서 사부로 아카펠라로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선교사 하나가 그들을 가르쳤고 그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그들이 하나님을 붙들고 찬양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필립에게는 충격이었습니다. 그 일어나 찬양하는 80명의 찬양대 중 35명은 사형수였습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 아파트는 공교롭게도요. 그 감옥은 공교롭게도 아프리카의 감옥은 한 사람이 들어오면 한 사람을 죽여서 내보내는 그 빈자리에 넣는 겁니다. 그래서 수감자는 언제나 120명이었답니다.
새로 들어온 사람이 죽으면 그 안에 있는 35명의 사형 선고를 받은 어떤 사람은 죽어야 되는 거예요. 2명이 들어오면 2명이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120명을 채우는 것이 그 교도소의 한계였답니다. 이것이 75년도의 일입니다. 그곳에서 필립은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그들에게 무슨 말을 할까 하다가 필립은 십자가에 달려 고통스럽게 돌아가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전하기도 전 그들은 이미 그 십자가상에서 고통스럽게 죽은 그 예수님을 붙들고 있었고, 그 최악의 환경에서 그 예수님을 소망하며 그 죄수등 80명이 함께 찬양을 부르고 주변의 목사님들을 초청해서 말씀을 듣고, 그 교도소가 이 필립이 다녀간 지 10년 뒤에 없어져 버립니다. 범죄가 없어져서 없어진 게 아니고요. 그 교도소에 있는 이 사람들이 출소해서 그 교도소를 없애고 그 교도소에 다른 시설이 조금 좋은 그런 교도소로 다시 짓습니다. 자신들이 생활했던 그 정말 야생동물 우리 같은 그 끔찍한 곳을 그들이 꾸준히 후원하고 돈을 모아서 바꾸어 버립니다. 물론 필립도 그때 미국에 있는 자신의 공동체에서 큰 헌금을 했습니다. 그 내용이 적혀 있는 것이 뜻밖의 장소에서 만난 하나님이라는 글입니다. 이 책의 내용 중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시는가? 그것은 우리가 인지하지 못할 뿐이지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일을 행하고 계시고 그 일을 이루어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눈치채지 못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십니다. 당신의 일을 이루어 가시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기대할 수 있어야 찬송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속담에는 사돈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라는 말이 있죠. 사돈이 아니고 사촌이죠. 사돈까지는 좀 봐줘야 그래도 배 아픈 건 사실입니다. 예. 사돈이 땅을 사든 사촌이 땅을 사든 하여간 배는 아픕니다. 이것이 우리의 속담이고 우리의 마음이죠. 서양 속담에 재밌는 말이 있습니다. 이웃집의 닭은 거위로 보인다. 이게 영국 속담이랍니다. 참 재밌죠. 우리 집에도 닭이 있고 이웃집에도 닭이 있는데 이웃집 닭은 거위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의 떡이 커 보이는 거죠. 참으로 재밌게도 이런 속담이 전 세계에 다 있어요. 폴란드에는 이웃집 밭의 곡식이 더 잘 자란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웃집 닭은 닭으로 안 보이고 거위로 보이고, 남의 집 곡식은 내 밭에 있는 것보다 더 잘 자라는 것처럼 보이고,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살살 아픈 것이죠. 이것이 사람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오늘 시인은 더 심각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것은 사촌도 아니고 이웃도 아닙니다. 선한 삶을 사는 사람이 아니라 악한 삶을 사는 사람이 형통해져 사는 것을 보는 것이 92편입니다. 시편 92편의 출발은 악한 자가 형통하여 큰 소리를 빵빵 치는 삶입니다. 그 속에서 시인은 하나님을 아침 저녁으로 노래하라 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6절에 보시면 어리석은 자도 알지 못하며 무지한 자도 이를 깨닫지 못하나이다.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왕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하리이다. 악인들이 잘 되고 있어요. 흥왕하고 있어요. 불이 붙어서 활활 타는 장작처럼 그 불길이 확 올라가는 것처럼 악인들이 잘 되고 있습니다. 사촌이 땅만 사도 배가 아픈 것이 우리네 인지상정인데 원수 같은 자와 악한 자가 잘되고 떵떵거리며 사는 것을 보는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왜 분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시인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인자하심을 노래하라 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무엇 때문에요? 기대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기대입니까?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는 기대 때문입니다. 6절에서 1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8절부터 보십시오. 여호와여 주는 영원토록 지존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이다. 정녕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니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흩어지리이다. 그러나 주께서 내 뿔을 들소의 뿔같이 높이셨으며 내게 신선한 기름을 부으셨나이다. 내 원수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눈으로 보며 일어나 나를 치는 행악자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귀로 들었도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기대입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기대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 사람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할 것이라고 믿는 것이죠. 놀랍게도 이 시인은 흥왕하고 있는 악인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7절 보시면 악인들은 풀같이 자란다 라고 말합니다.
그가 비록 잘 나가고 잘 먹고 떵떵거리며 잘 사는 것 같은 그 악한 사람은 풀이라고 비유합니다. 풀같이 자라고 들판에 한번 실수로 인해서 불이 붙으면 싹 타버려 흔적조차 찾을 수 없는 풀, 발로 짓밟으면 다시 일어날 수 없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풀이라고 말합니다. 풀이 나쁘다. 풀만 놓고 보면 나쁘다 좋다 말할 수 없죠. 그러나 악인과 의인을 비유하면서 악인을 풀에 비유하고 하나님의 백성인 의인은 종려나무와 레바논의 백향목같이라고 비유합니다. 비교가 안 되는 것이죠. 풀과 종려나무 가지와 풀과 레바논의 백향목은 비교할 수 없는 겁니다. 악인은 풀과 같고 의인은 종려나무와 백향목 같이 자랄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그것을 이루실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해할 수 없는 삶의 어떠한 사건을 맞닥뜨렸을 때, 특별히 그것이 악한 자의 왕성함을 볼 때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분함과 억울함과 어쩌면 이루 말할 수 없는 그 자존심의 상함과 그 말할 수 없는 비아냥됨, 특별히 그는 아무것도 안 하는 자가 아니라 나에게는 원수와 같은 자입니다. 11절에 보시면 내 원수, 행악자, 나를 치는 행악자 이렇게 말합니다. 나와 상관없는 나쁜 사람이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TV에서만 보아도 속이 뒤틀리고 좋지 않은데 나 원수, 나를 치는 행악자가 잘 먹고 잘 살고 왕성하게 되는 것을 보고 있으면서 그는 예배하러 나아가며 아침 저녁으로 인자하심을 노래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고 그분을 찬양하자라고 말합니다. 왜요? 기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정직하시고 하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이죠. 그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고 정직하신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은 당신의 일을 당신의 손으로 이루어 나가십니다. 어떻게 해요? 흥왕해 보이는, 흥왕해 보이는 왕성하게 불릴 듯 일어나는 저 풀과 같은 악한 것을 제하고 조금은 더디지만 조금은 느리지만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그렇게 든든하고 우람하고 큰 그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종려나무 가지 많은 이들을 위하여 많은 것들을 베푸는 그 종려나무처럼 조금은 느리지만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기르시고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 가실 것을 기대하는 그 믿음으로 감사한다라는 것이죠.
12절 보시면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는 불의가 없음이 선포되리로다 말씀합니다. 놀라운 하나님에 대한 찬양과 신뢰를 보여주고 있죠. 그의 주변에 원수들이 있습니다. 그를 때리는 행악자, 포악자, 악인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상황에서 그는 예배하러 가면서 큰 소리로 모든 이들은 모든 것을 동원해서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자. 그의 행하신 일을 우리가 기억하고 아침과 저녁으로 그의 신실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송하자 노래합니다. 왜요? 기대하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기대. 그분은 신실하시고 그분은 정직하시기에 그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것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라는 기대입니다. 우리의 소망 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도 동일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비록 조금은 늦어 백향목의 이 성전 궁정과 왕궁의 기둥이 되는 이 놀라운 백향목의 나무처럼 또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를 위해서 자신의 열매뿐 아니라 가지와 목마른 자에게 자신의 몸을 베어 진액을 내어주고 수액을 내어주는 이 종려나무처럼 하나님께서 조금은 더디지만 풀과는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자녀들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고 만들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도 또한 찬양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상황과 여건에 상관없이 하나님을 노래할 수 있습니다. 또 그것을 우리 주님이 기뻐하십니다. 이 믿음이 우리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인정해 주실 것입니다. 기대는 곧 믿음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기대는 곧 소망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찬송과 믿음의 예배 가운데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 기도와 그 찬송과 그 기도를 받으시고 참으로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약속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 약속을 받고 믿고 나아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러시아의 시인 중에 푸시킨이라는 사람이 있죠. 참 유명한 시를 지었죠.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노하지 말라. 슬픔의 날을 참고 참으면 머지않아 기쁨의 날이 오리니 마음은 미래에 사는 것, 현재는 언제나 슬픈 것, 모든 것은 순간에 지나가 버리고 지나가 버린 것은 그리움이 된다라고 노래했습니다. 신앙이 없는 이 사람도 모든 것이 지나가고 그 다음엔 그리움이 되고 그 그리움은 노래로 바뀐다라고 말합니다. 신앙이 있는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이것보다 더 삶을 잘 살 수 있습니다. 지금의 삶뿐 아니라 앞으로의 삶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대하면서 이 시편 92편의 저자와 같이 아침 저녁으로 주의 인자하심과 신실하심을 노래할 수 있는 사람, 주변의 악한 사람이 형통해가는 것을 보면서도 하나님께서 저들 풀과 같이 쇠하게 하실 것이고 조금은 더디지만 하나님 안에 붙어있는 우리를 종려나무와 백향목같이 자라게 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과 그 기대, 그것을 우리도 품어 이 시인의 믿음의 고백을 기쁘게 받으셔서 예배의 시작에 이것을 고백하게 하셨던 하나님의 그 마음이 우리의 삶에서도 그대로 일어나 우리도 언제든 이 시인처럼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기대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